삶, 행복, 미래를 위한 교육. 경기도 공업계열 특성화고 최초 혁신학교. 전자 분야 전국 최초 산학일체형 도제학교. 경기도 메이커 교육의 선두주자. 디지털 교육 교수학습 지도안 대통령상 수상에 빛나는 군자디지털과학고등학교. 군자 디지털과학고등학교의 수업은 특별합니다. 내가 꿈꾸는 미래를 위해 배움을 삶으로 연결하며 익혀가고 있습니다. 같은 꿈을 가진 친구들이 모여 넓은 세상을 바라보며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배움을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를 앞서는 교육을 통해 4차 산업을 선도하는 디지털 분야 전문가로 한 걸음 다가섭니다. 군자 디지털 과학고등학교에는 정밀화학, 생명공학 기술, 화학 분석, 환경 및 신재생 에너지, 바이오 화학 제품 제조 등 바이오 화학 관련 기술자를 양성하는 디지털 바이오 화학과, 캐드 전자회로 설계, 코딩 프로그래밍, 3D 프린터 시제품 등 미래 첨단 전자제품 제작과 관련된 기술자를 양성하는 디지털 전자과, 전기, 제어, 자동화, 전자통신 등 전기 분야 전문가를 양성하는 디지털 전기과, 패션 디자이너, 디지털 textile printing, 샵 마스터 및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섬유 패션 전문 기술자를 양성하는 패션 스타일리스트과가 있어 4차 산업시대를 주도할 현장 중심의 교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군자 디지털과학고등학교의 하루는 즐겁습니다. 학생 자치회 학생들과 아침맞이 인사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학생들은 배움의 열정을 다하는 만큼 스스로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가며 하루하루 성장해갑니다.
다양한 동아리 활동으로 활기차게 학생 스스로가 성취감을 맛보는 다양한 경험이 가득한 학교입니다. 군자디지털과학고등학교 학생들의 미래는 당당합니다. 군자 디지털과학고등학교에서의 3년의 시간은 꿈꿀 수 없었던 꿈을 이루게 하고 자신의 미래를 위한 실력을 쌓아가는 시간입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더 넓게, 더 멀리 안목을 키워가며 어떤 곳에서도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는 전문가로 사회에 당당히 첫걸음을 내딛게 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학교 생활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고 또 제 꿈, 제 미래를 위해 정말 즐겁게 배우고 있습니다.
이 학교에 입학한 게 제 인생의 가장 큰 터닝포인트였습니다. 처음에는 잘 할 수 있을까 걱정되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군자디지털과학고등학교가 제 꿈을 이루게 해줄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른 인성과 체계적인 진로 지도, 그리고 진학 지도로 전국 제1의 학생으로 성장시키는 학교. 군자 디지털과학고등학교입니다. 군자디지털과학고등학교.